막걸리 마시는 남자 막믈례입니다. 오늘 함께 마실 막걸리는 김포금쌀 선호 생 막걸리입니다. 좀 독특하죠? 색깔부터 새파랗습니다. 아주 보통 하얀색, 녹색 이런 막걸리 통이 주류인데 이거는 파랗습니다. 그리고 여기 파란 데다가 빨갛게 글씨가 하나 있는데 아스파탐 무첨가. 요게 딱 빨갛게 돼 있으니까 이걸 자랑하고 싶은 거잖아요. 위에 또 재료 위에도 딱 써 있습니다. 3대를 이어온 전통 생탁주, 효모가 살아있는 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이게 3대째 70년이 넘게 지금 이어져 내려오는 탁주로 알고 있거든요. 생탁주 김포, 이름처럼 김포에서. 자, 제품명은 선호고 이거 알코올 도수 6도입니다. 에탄올 함량 6%고 용량은 750ml. 중요한 원재료 정제수, 그 다음에 백미, 국내산. 이게 김포 금쌀로 100% 만든 막걸리입니다. 생막걸리. 그러니까 당연히 국산이겠죠. 올리고당, 단맛을 올리고당으로 냈나 봐요. 올리고당, 그 다음에 국, 정제효소, 효모, 그 다음에 이제 천연 감미료라고 들어 있습니다. 유통기한이 한 20일 됩니다. 빨리 먹는 게 좋아요. 가능한 한 제조한 지 얼마 안 된 걸 빨리 찾아서 빨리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가 아니네요, 오늘도. <laughs> 요즘 이 막걸리 따는 게 방심을 하다가 실수가 좀 잦습니다. 따서 일단 따라 볼게요. 기본적으로 이 색깔은 다른 막걸리들보다 조금 더 맑은 느낌이네요. 맑은 느낌. 자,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막걸리 같지 않아요. 엄청 깔끔합니다. 막걸리처럼 텁텁하거나 그런 맛이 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해요. 굉장히 청량합니다. 이거 통을 왜 파란색으로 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느낌 한 잔을 딱 먹자마자 굉장히 청량감이 강하고 산뜻한 맛이에요. 어떤 느낌으로 산뜻하냐면 일단 탁도가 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바디감이 가벼워요. 아주 1 정도 되는 바디감이에요. 거의 뭐 날아다니는 거죠. 1에서 5까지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1 정도면은 거의 막걸리 치고선 굉장히 청량하고 좀 날아다니는 그런 느낌인 겁니다. 게다가 단맛이 1이에요. 사실은 1이라고 하기도 좀 뭐한데 워낙 단 것들이 많이 달다 보니까, 근데 단맛이 없진 않아요. 있습니다. 1 정도 있다고 보시면 돼요. 딱 마셨을 때 안 단 막걸리네, 단맛이 없네 하고 느껴질 정도로 당도가 많지 않습니다. 단맛이 강하지 않습니다. 1 정도예요. 막 시진 않지만 신맛이 꽤 있습니다. 강하게 산미가 꽤 있어요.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한 3 정도를 주고 싶네요. 신맛. 그 다음에 탄산은 이 정도면 한 2.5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맛이 1, 신맛이 3, 탄산이 2.5, 그 다음에 바디감은 1. 조합을 해보면 상큼하고 달지 않으면서 청량하고 탄산감이 있으면서 좀 가벼운 막걸리보다는 음료 같은, 상큼한 쌀음료 같은 그런 느낌이 오히려 드네요. 아침 햇살보다 맑습니다. <laughs> 제가 마셔본 막걸리들 중에서는 거의 깔끔함으로는 그래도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그런 맛이네요. 국내산 쌀이 좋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금쌀이잖아요. 금쌀. 좋습니다. 안주를 오늘 또 엄마 찬스를 한번 써야겠습니다. 엄마 찬스! 조선간장?
응, 조선간장. 이거 간장 좀 섞어.
그냥 진간장?
응, 진간장 조금 섞고. 소금 조금.
굵은 소금이고.
응, 소금 조금. 생강.
생강.
마늘.
마늘.
마늘 좀 넉넉히 넣어야 돼.
제법 많이 들어가네.
마늘 넉넉히 넣어야지.
고춧가루.
고추 그냥 통으로? 예전에 통으로 넣었나?
너무 매울까봐 지금 그래서 그러는데 이게 매운 거랑 너무 매울까봐 좀 칼칼.
참기름.
응. 됐어. 짜지 않겠지. 네. 난 설탕을 잘 안 썼어.
자, 엄마 찬스를 이용해서 술과 안주를 한상 차렸습니다. 오늘의 엄마 찬스는 닭똥집 볶음입니다. 보통 닭똥집들은 구이 많이 하잖아요. 그냥 소금 간하고 후추간만 한 다음에 뭐 통마늘 좀 넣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구이로 이제 포장마차 안주로 제일 많이 드시는데, 저도 좋아하는데 저희 어머니는 항상 이 빨간색 양념으로 해가지고 닭똥집을 해주세요. 근데 요게 굉장히 별미입니다. 근데 어디 가서든 이렇게 해주는 데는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제 지인들, 친한 지인들한테는 항상 약간 좀 맛을 보여주고 싶은 몇 손가락에 꼽는 그런 안주입니다. 그럼 한번 좀 맛을 다시 볼게요. 이건 정말 근데 먹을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음료 같아요. 음료, 쌀음료. 알코올 향도 강하지 않고, 근데 결국 6도니까 먹다 보면 그냥 가는 거죠. 근데 이거 쌀음료 같아요. 시중에 파는 달달한 쌀음료보다 더 깨끗합니다. 가볍고.
둘이 제법 잘 어울려요. 이게 양념된 똥집이라 이걸 먹는 순간 아, 이게 안 어울릴 수도 있겠는데 하고 살짝 걱정이 되긴 했거든요. 이런 강한 양념에 너무 가벼운 음료 같은 거를 먹으면 이 맛이 조금 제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얘는 현재 얘와 먹어도 자기만의 개성을 확실히 드러내고 있는 술입니다. 김포금쌀 선호 생막걸리. 이거 그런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막걸리 너무 투박하다, 텁텁하고 달고 혹은 쓰고, 아우 이건 나 같은 우아한 사람들한테는 영 맞지 않는 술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좋습니다. 웬만한 와인 마시는 거나 진배 없는 그런 느낌의 막걸리입니다. 아까 빼뜨렸는데 가격도 싸요. 약 1,700원 정도? 이 동네에 안 팔아서 온라인으로 구매했습니다. 낱개당 몇 개를 이렇게 골라가지고 구매할 수 있는 데들이 있어요. 택배비 따로 내고. 근데 그런 데들은 이제 평균 마트 가격보다 조금 가격이 조금 몇백 원 더 비싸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반적인 시중가를 제대로 못 짚어드릴 때가 있어요. 대략 1,800원, 900원 정도 이런 게 그런 거예요. 만약에 그냥 대형 마트에서 샀다 그럼 가격표가 있으면 1,890원입니다. 이렇게 정확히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통고추를 왕창 넣어주셨어요. 왜 통으로 넣느냐? 여태까지 이렇게 넣으시는 적이 없거든요. 어떤 요리를 하든. 고추가 너무 매워서 잘라 넣으면 너무 매울 것 같다고 해서 그냥 이렇게 넣으셨대요. 그래서 지금 제가 덥석 못 먹고 있어요. 웬간해선 맵다는 얘기 안 하시는 분이시거든요. 제가 어디서 매운맛을 배웠겠어요.
확실히 맵긴 맵네요. 맵긴 매운데 먹다 보면 그래도 조금 느끼함 같은 게 있긴 있다고요. 그런 것들을 한번 싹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해서 괜찮아요. 좋아요. 요거 참 개성 있는 아이예요. 진짜 개성 있는 아이예요. 추천해 줄 사람들이 꽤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딱 드는 막걸리예요. 진짜 이거는 라이스 와인이에요. 라이스 와인. 요 막걸리는 확실히 찾는 사람들이 이 층이 있을 것 같아요. 주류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평균 한 두 통 정도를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데 너무 두 통 마시면서 느리작 느리작 마시고 쓸데없는 얘기 주저리 주저리 떠들면 보는 사람이 지루할 것 같더라고요. 왜? 제가 영상 편집하는데도 지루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한 좀 두 통 정도는 빨리 마셔줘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빨리 적응을 해서 좀 더 능숙하게 지루하지 않게, 그 다음에 요점에서 벗어나지 않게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계속 발전하고 노력하는 <laughs> 막믈례가 되겠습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이제 아직 몇 번 안 됐잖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막잔 원샷하고 김포 금쌀 선호 생막걸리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